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 우리를 깨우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주의 소망 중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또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에게 주의 말씀에 지혜롭게 하시고 말씀을 바로 듣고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지혜로운 길 가며 지혜로운 삶 살 수 있는 주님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듣는 귀뿐만이 아니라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열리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순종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새벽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5장 전체는 사울의 불순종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사울에게 기회를 주시죠. 아말렉을 치라는 겁니다. 근데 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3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 심지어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동물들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그 백성뿐만이 아니라 그 백성이 소유했던 모든 것들까지 다 뭐해라? 진멸해라, 멸해라, 없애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울 굉장히 기뻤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했단 말이에요. 앞서 14장 47절 48절에 보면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라고 나왔단 말이에요. 이 아말렉의 이야기가 바로 15장에 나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래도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으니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어요. 근데 여전히 사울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잘 깨닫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사무엘을 통해 들었는데 사울이 이 말씀을 좀 가볍게 여겼습니다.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했다라고 자기는 이야기를 해요. 그럼 뭘 했습니까? 다 진멸했는데 그 중에 아각이 가졌던, 아각도 사로잡았죠. 아각이 가졌던 가장 살찐 소, 좋은 양과 소와 또 좋은 것, 기름진 것, 어린 양 모든 좋은 것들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았다라고 나와요. 근데 그냥 백성이 아니라 9절에 보니까 사울과 백성이라고 나와요. 즉 사울과 백성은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거예요.
사무엘이 이것을 알게 됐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신 이야기를 듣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갑니다. 근데 사울은 계속 변명하죠. 백성이 원해서 이렇게 좋은 것만 하나님께 당신의 여호와라고 얘기를 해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당신의 여호와라고 얘기를 해요. 자, 앞서 사울이 왕이 될 때, 뭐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사울이 왕이 될 때 17절 사무엘이 스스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자, 그리고 모든 나라를 진멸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더불어 오늘 18절에 아말렉도 진멸하고 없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 분명히 그렇게 하면 됐을 것을 순종하지 않죠. 사울은 계속 변명을 합니다. 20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마땅히 멸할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근데 이 변명은요 15절에도 나와요. 이런 변명 왜요? 내가 이러면 하나님께 드리려고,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려고, 당신의 하나님께 드리려고. 이게 참 중요한 거죠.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이 나와야 되는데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사울이나 백성들이나 지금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에서 떠났어요. 사무엘의 말이 정확해요. 뭐라고 그럽니까? 사무엘이 얘기합니다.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같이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사울의 가장 큰 죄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거예요. 우리가 잘 기억하는 말씀이죠. 잘 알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아무리 내가 멋지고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진짜 순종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멋있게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진짜 드리고 내 마음을 주 앞에 맡기는 것, 드러내는 것이 중요한 거죠. 사울은 지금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이 15장 전체에서 흐르는 큰 문맥에 깨우쳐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우리에게 도전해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과연 나는 순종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복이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할 때에 그 복이 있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즐거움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순종하는 것이죠. 그게 복이 있는 사람인 거죠. 근데 말씀을 듣는데 고역으로 생각된다면 뭐예요? 이건 계속 내 마음, 내 삶이 심판 가운데 놓여진 것처럼 불안불안한 거예요. 위기인 거예요. 우리는 즐겁게 하나님을 따라갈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가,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변명하고 불안불안하게 살아갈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이죠. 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경고합니다. 이제 아주 이제 하나님께서 왕을 버리셨다라고 얘기를 하죠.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이걸 한 번 더 얘기를 해요. 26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더불어 한 가지 얘기하신 게 뭐예요? 28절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다. 변개하다라는 것은 마음이 변하다라는 거예요. 획 돌아서는 거죠. 사울은 지금 돌아섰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사울의 초기 모습을 한번 볼까요? 사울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어요. 그의 마음은 순수해서요. 하나님의 영이 그를 감동시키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에 순종하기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요, 꿈쩍하지 않아요. 도리어 자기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고집대로 하려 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뭘까요? 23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무엘의 이 경고는요, 지금 우리가 과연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내 마음이 지금 어떤지를 확인해 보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거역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건 거역하는 거죠. 불순종하는 거란 말이에요. 불순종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마음을 움직이지 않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완고한 것은 움직이지 않는 거죠. 분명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완고한 채로 있다면 어떻게 해요? 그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므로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지금 내가 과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버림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언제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 말씀 앞에서 완고해지는 마음이 있을 때. 자꾸만 하나님은 변화라고 하는 거예요. 선하게 변하고 복된 사람으로 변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도록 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우리가 계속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해요. 우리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얘기하신 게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너희의 생각을 부드럽게 해서, 이 부드럽게 한다는 것은 완고했던 돌덩이처럼 굳었던 마음들이 부드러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금 재창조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인데, 이게 언제 일어나요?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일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올바른 변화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 변화라는 것은 내 심령의 변화인 거죠. 내 삶에 이 심령의 변화가 먼저 일어나야 삶의 변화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심령의 변화가 없이 어떻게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그런 은혜를 바라보기를 원하시죠. 자, 볼까요? 사울이 이제 30절에 넘어가면 계속적으로 사울을 끝까지 붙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지금 나를 인도해 달라고 얘기를 해요. 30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지금 사울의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그럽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왜 나의 하나님이 아닐까요? 참 이게 고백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고백의 말이 참 안타깝죠. 나의 하나님. 분명히 성령에 감동되기도 하고 하나님을 만나기도 했던 이 사울이 나의 하나님이란 고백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어떻게 합니까? 그 이야기는 들어줘요. 사울은 지금 계속 뭐예요? 내가 왕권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이제 불안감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32절부터 33절까지는 잡아온 아각을 사무엘이 죽이는 그런 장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오늘 이 말씀 좀 우리의 삶에서 경고의 말씀, 경계의 말씀으로 듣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또 하나님은 변개하지 않으시는 분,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 말씀 꼭 지키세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은 하나님 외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끝까지 그 사람을 지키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며 그 사람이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은 사무엘의 기회를 주고 하나님의 기회를 주셨을 때 그 기회를 놓쳤고, 또 한 가지 이제 사무엘에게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함으로써 사울은 더 이상 나의 하나님이란 고백이 사라져버렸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또 내가 온전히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복과 영의 복과 삶의 복을 온전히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꼭 잘 보시면, 우리 이 말씀 잘 기억하죠? 두 가지 말씀 우리가 너무 유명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확실히 약속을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기뻐하신다는 사실. 이건 하나로 오늘 말씀은 축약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가는 복 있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삶의 이 새벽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주님의 확실한 약속을 받는다는 사실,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 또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은혜를 주시며 하늘의 복을 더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더욱 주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기쁨을 주시고 혹여나 사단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들어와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 주님, 그것에, 그 유혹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며 그 말씀을 쫓아 따라가는 우리의 삶 되도록 성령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후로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